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아내 요아입니다. 제가 봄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해서 팔 킬로그램을 성공적으로 감량하고 지금은 현상 유지를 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유지어터인데요. 아무래도 다이어트를 할 때 탄수화물의 양을 확 줄이고 나서 다시 탄수화물을 먹으니 체중이 조금씩 올라가더라고요. 그렇다고 밥 양을 많이 먹는 것도 아닌데 말이죠. 우리가 알게 모르게 먹는 쌀밥과 면류, 빵과 같은 음식에는 대부분 탄수화물로 이루어져 장에서 소화작용을 통해 포도당으로 분해, 흡수되어 혈당을 상승시킨다고 해요. 특히나 탄수화물이 많이 포함된 쌀은 많이 섭취하면 좋지는 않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밥 안에 당 성분을 줄이고 밥맛은 그대로 유지한 엔유씨 저당식 밥솥을 소개해 드릴게요. 당을 낮추는 탄수화물 저감 효과가 있는 제품이고요. 다양한 요리가 가능한 멀티쿠커 기능이 있어요. 뚜껑은 쉽게 분리되어 세척하기 좋겠더라고요. 밥을 짓는 방법은 먼저 엔유씨 저당식 밥솥에 함께 들어있는 쌀컵을 이용해서 쌀을 담고 세척합니다. 그 다음 설명서에 적혀있는 대로 스텐 외솥에 물을 부어주세요. 그 다음 씻은 쌀을 세라믹 저당 내솥에 넣은 뒤 스텐 외솥에 넣어줬어요. 저는 톳밥을 해먹으려고 쌀 위에 깨끗하게 씻은 톳을 올려줬고요. 그 위에 채 썬 당근도 올려줬어요. 그 다음 뚜껑을 닫은 뒤 전원 코드를 꽂았어요. 메뉴를 누르시면 다양한 모드가 나오는데요. 백미저당, 현미저당, 탕, 스팀, 영양찜 등등 다양한 메뉴가 있는데 전 그 중에서 백미저당 모드를 사용했어요. 밥이 되는 동안 양념장을 만들어 봤는데요. 간장 세 큰술에 맛술 한 큰술, 참기름 한 큰술, 고춧가루 이분의 일 큰술을 넣어줬고요. 다진 청양고추와 다진 파, 다진 부추, 통깨 한 큰술 함께 넣어줬어요. 백미저당은 조리 시간이 사십오 분에서 오십 분 정도 걸려요. 밥맛이 너무 궁금해서 먹어봤는데요. 단맛은 조금 빠진 것 같고 담백한 맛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신기했던 점은 이렇게 스텐 외솥에 물이 남아있더라고요. 탄수화물 저감 효과가 뛰어난 엔유씨 저당식 밥솥이에요. 차별화된 저당 필터 시스템으로 백미는 탄수화물 사십구 퍼센트 저감 효과가 있고 현미는 탄수화물 오십육 퍼센트 저감 효과가 있다고 해요. 저당이 저당이라고 해서 밥맛이 없으면 어떡하나 걱정했거든요. 그런데 저희 집 세 남자가 너무 맛있게 잘 먹어줘서 괜한 걱정했더라고요. 만들어 놓은 간장을 넣고 비벼 먹어봤는데요. 담백한 밥맛에 더 빠져드는 기분이었어요. 밥솥의 가치를 높이는 기술력으로 밥 안에 당 성분은 줄이고 밥맛은 그대로 유지한 엔유씨 저당식 밥솥. 세라믹 저당 내솥이 원적외선 방출로 음식 전체에 열을 골고루 전달시켜 밥맛의 풍미가 더 높아진 것 같아요. 평소 건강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꼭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